예, 기독교에서 어, 이렇게 잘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잘 지내면은 나중에 천국 가고, 어, 잘못하면 지옥 간다. 이것은 전부 모르는 분, 안 들어본 분이 없죠. 예? 근데 이게 예, 이번 한 번의 생에서 어, 저기 어, 이번 생을 끝나면 천국이고 이번 생을 끝나면 지옥이고 그런 뜻이 아니라, 아, 이번 생을 끝나면은 일단은 어떻게 되냐면 예, 낙원에 갑니다. 낙원, 실낙원하고 천국하고는 다르게 낙원. 그 저기 신약 성경에도 어 저기 그 강도가 예수님한테 에, 그 저를 기억하소서 하니까 오늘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그러니까 일단 낙원을 가죠. 그리고 잘못하면 어디를 가냐? 이제 음, 음부. 이 음부는 주의해야 됩니다. 예, 음부. 예, 그 무슨 어, 그런 이제 성적인 걸 말하는 음부가 아니라, 예, 정부 할 때 그 부, 그러니까 행정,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할 때 그런 government, 예, 어떤 department가 아니라 음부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이 요새 성경 이제 글자를 그 국민에게 그 어, 제대로 된 단어가 어렵다고 해서 쉽게 가르치겠다는 성경에서는 이걸 이 요, 요, 요 음부라는 말도 가르치지를 못하니까 스올이라고 하죠. 스올이라고 한다고 누가 압니까? 응? 스올이라고. 그렇게 함으로써 인간의 정신을 타락하는 겁니다. 이렇게 뭐 뜻도 모르는 걸 잘 외우고. 어쨌든 그 이렇게 돼가지고 그 어, 낙원하고 음부가 지금 일단 가는 곳이고, 예, 천국하고 지금은 지금 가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낙원은 그 현생에서 낙원을 가고, 에, 음부를 가고, 그런 다음에 천국하고 지옥은 나중에 그 심판, 심판이 돼가지고 그 완전히 이 세상이 끝나고 그때 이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진다고 합니다. 예, 이거는 다 뭐 유튜브에 나 어디다 다 있는 얘기고, 그, 뭐 이 얘기 똑같은 얘기를 하려고 제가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그 예, 낙원에서 어? 일단 이번 생을 마치면 낙원에 가고, 그 심판을 끝나고 완전히 이 세상 종말이 온다 하면은 천국이나 지옥으로 간다. 이런 얘기는 이제 유튜브에도 다 나와 있고 어디나 있는 얘기인데, 물론 이제 완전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많은 이제 기독교인이나 그 주변 분들은 이 낙원이나 음부 말은 들어봤지만은 그냥 이제 그냥 천국과 지옥만 생각하죠, 죽으면. 근데 이제 기독교에서는 예, 저기 그 환생과 윤회 이런 걸 갖다가 이제 그 가르침의 도구로 쓰지를 않고 있죠. 진리를 부정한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가르침의 도구로 쓰지 않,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 낙원과 음부는 그러니까 임시적인 거처라는 거죠. 이제 영원한 것은 천국과 지옥인데, 이제 낙원은 이제 그 임시적인 거처라는 얘기인데, 임시적인 거처라는 얘기는 뭡니까? 그러니까 낙원하고 음부에 가서 그럼 거기 가서 그대로 종말을 기다리는 건가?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예. 가서 살다가 그 솔직히 말해서 예, 다시 세상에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성 그런 이론에 보면은 그 자신의 영적 주파수, 영적인 그 에, 성숙도 레벨에 따라서 그 영계의 층, 층위가 있다고 그러죠. 예, 높은 수준의 영계, 낮은 수준의 영계. 그러니까 어, 높은 수준의 영계는 영혼은 낙원에 가고, 그보다 못한 수준의 영, 영혼은 음부에 가고, 이렇게 낙원과 음부로 둘로 나뉜, 뭐야, 알기 쉽게 나누어서 서, 어, 가르치지만은, 예, 사실은 그 좀 여러 층계라고 그러죠. 이제 근데 그건 어려우니까 이제 낙원과 음부 양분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끝나 살다가 그 다시 때가 되면은 예, 다시 태어나고 이렇게 예, 그런 것이 낙원과 음부 예, 그런 것을 얘기하는 거고, 그럼 천국과 지옥은 영적인 그 발달 영혼에서 결국은 그게 있는 거죠. 이제 영혼이 그 계속해서 이제 예, 어, 낙원을 갔다가 지상에 오고 이렇게 순환하면서 계속 영혼이 성장하고, 그래가지고 더 이상 해탈해서 예, 더 이상 그 태어날 필요가 없을 때 예, 해탈해가지고 그러면 그 더 이상 환생이 없, 필요 없을 때 그때 천국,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음부로 가, 음부로도 몇 번 가면서 계속해서 저급한 영혼으로, 예, 오다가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것이 더 이상 이제 그, 그 윤회의 어떤 그 걸로도 구제가 불가능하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더 이상 윤회를 하지 않는 어떤 뭐 뭐라고 뭐 어떤 그 영계 책에 보면은 이제 지상에 오지도 않고 여기서 어떤 그냥 암흑적인, 예? 암흑과 같은 그런 곳에서 이제 어떻게 있다 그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 암흑과 같은 그런 데서 이렇게 완전히 떨어져서 사실상 물론 전혀 구, 절대 구제가, 구제가 안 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이 지옥 그냥 그야말로 지상에 태어나지도 못하고 인간이나 그런 그, 그, 인간으로 태어나지도 못하고 그냥 이제 어, 이렇게 묶여버린다는 거죠. 태어나는 것 자체도 힘들, 그럴 자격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 상황이 되는 게 이제 지옥이죠. 더 이상 환생을 못하고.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은 이제 기독교에서는 에, 지상의 그 지상을 심판을 받고 그 세상의 종말이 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천국이 지옥으로 간다고 하지만, 이 세상의 종말이란 것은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다 종말이 온다는 게 아니라 결국 한 영혼, 한 개인에게, 한 영혼에게 종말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윤회를 안 한다. 세상의 종말, 더 이상 이 세상에 윤회를 안 한다. 이게 바로 세상의 종말이죠. 그때 이제 그 구원된 영혼은 해탈이 돼가지고 천국으로 가고, 더 이상 구제 불능인 영혼은 세상 지구에 더 태어날 수준도 안 되게 타락한 영혼은 이제 지옥으로 가는 거죠. 근데 그 이전의 계속 환생을 하는 상태에서의 이 보통 상태, 아직 지구가 끝나지 않았을 때, 한 개인으로서도 지구에 계속 환생할 때, 그때는 이제 지구, 지구, 지구의 삶을 끝내고 가는 곳은 낙원이나 음부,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낙원이나 음부는 아직 환생이 하는 영혼들의 예, 곳이고, 천국과 지옥은 환생을 끝난 영혼들의 그런 곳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